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데요?
자막. 네.
유키카고요, 전연주입니다.
쓰레기 같다 진짜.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일단은 저희가 소원을 다 들어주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키카님의 소원을 들어줬던 적이 없더라고요.
나도 그 생각했는데.
키카님 소원 들어주게요, 오늘?
네.
뭐야, 아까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진짜 하네.
차가운 도시에 일렁이는 네온, 나 혼자 있는 것도 괜찮은 걸 이대로.
들어봤나요?
네. 들어봤어요.
따라라라라라라라.
네온. 아, 이거 알아요. 저 모른다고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앨범 자켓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 네모 나오는 거 아니에요?
다 네모 사진이긴 하죠.
모자 쓰고 약간
아, 그걸 먼저 말하면 안 되죠.
모자 쓰고 이러고 있는 거.
아, 이러고 있지는 않거든요.
어떻게 하고 있었지?
<laughs> 몽환적인 표정이죠.
그럼 네온을 올리고 싶다.
사실 이 고민은 저희 소속사에서 해야 되는 고민이긴 한데
방송을 많이 잡읍시다, 일단. 피디님, 저 섭외 안 하면 진짜 후회할 거예요. 이렇게 협박을 해요.
이걸 연예인이 직접 해.
맞아요. 그럼 또 새로운 느낌이라니까요. 10번 찍어서 진짜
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
뉴스에 나올 수 있잖아.
헉! 이 미친 사람.
어때요?
어떠냐고요?
김 PD님이 자주 가는 고깃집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직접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아, 왜 공기가 안 좋지? 아, 어지러워. 이게 모르세요. 아, 어지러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중얼거리는 거야.
그럼 진짜 저 사람은 뭐지라는 호기심밖에 안 들 것 같아요.
네.
나는 못해.
그래서 그 다음
싫어요?
네.
자기 노래 자기가 부르는 거 싫어요?
네. <gasps> 하실 수 있겠어요?
저는 가수가 아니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럼요. 패스. 두 번째로 EXID의 위아래 어떻게 역주행을 했을까요?
아, 그것도 역주행이구나.
참고로
직캠! 근데 그 직캠이 EXID 같은 경우에는 춤이 좀 섹시하고 인상적인 안무가 많았잖아요. 근데 유키카 네온 이거밖에 없어. 아니면 유키카 네온 2021년 섹시 댄스 버전.
너 섹시 안 되잖아.
페페 페페. 맞아요. 저한테 섹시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섹시해질까요?
아, 제가 춤은 못 추지만 팍팍 지시는 내릴 수 있어요.
더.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봐볼게요.
네네네.
일단 눈을 풀어요, 그냥. <laughs> 입 살짝 벌리고. 눈 풀고 입 살짝, 고개 살짝 들어가 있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약간 난 너무 만족스러운데? 그 다음 안무가 뭐예요? 관절 약간 꺾이는 춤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관절 꺾이게 한번 해볼까요?
네. 새벽 공기 속에 흔들린.
춤에서도 좋은데 스탠바이 할 때 약간 그런 포인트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시작하나요?
네.
표정, 표정, 표정. 도입부에도 숨을 쉬고 있을까요?
아, 엔딩 포즈 먼저 하자! 엔딩 포즈를 먼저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유키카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해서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을까요?
이러고 있는 준비하는 건가요?
스탠바이.
마려.
이때부터 약간 필을 줘요. 급하다는 필. 두 번째 직캠 솔루션 해결!
가수 인생 망하겠어.
역주행 레퍼런스 세 번째는 최근에 역주행을 했어요. 어떤 곡일까요?
네.
뭐예요?
롤린? 허수아비인데? 이거 아닌데? 춤!
군부대!
그 공연 영상?
군부대 많이 다녀서 위문열차,
맞아요. 위문 공연이라고 하죠.
아, 네, 네, 네.
위문 공연.
네. 군 장병들이 어떤 분들이시죠?
나라를 지켜주시는 분.
젊음을 나라에 바쳐서 이제 희생하시는 분들.
네.
힘써주시죠.
위문 공연을 가려면 군 장병분들을 깊숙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네.
응?
계급에 대해서 맞춰볼까요?
저 다 알아요.
몰라.
이등병,
2등 1 병.
일병, 상병, 병장.
정답.
오.
이제 외우시면 돼요.
2등병, 1병, 상병, 병장.
충성을 어떻게 할까요?
손이 이거 맞죠? 이렇게 안 보이는 거?
바닥도 안 보이게. 눈썹.
이쪽이 맞, 제 이쪽이 비슷해요. 보이잖아요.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알아요? 안 보이는지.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딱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군인 같다, 군인 같다.
충성!
<laughs> 너무 손바닥이 너무 나와서.
나한테는 안 보여.
충!
충성!
아, 진짜 귀엽다. 펴봐요. 손에 힘 풀고. 지금 완벽해, 완벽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근데 왼쪽 손이 힘이 들어가요.
아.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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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충성! <laughs> 신조?
복무신조라고.
거기서만 쓰는 신조.
아, 신조어.
말하는 거예요?
복무 신조. 우리의 결의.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이걸 갑자기 해요? 올라가서? 우리의 결의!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그렇게 읽으면 안 되지. 약간 군인 정신이 부족해 보여요, 방금은.
네, 알겠습니다.
좀 이렇게 하고 해야겠다.
하나. 에이씨.
둘, 셋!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우리의 결의!
국가와
아, 우리는 국가와 국민. 진짜 밤새야 될 수 있어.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
충성을 다하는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의 육군이다.
자, 복무 신조.
우리의 결의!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리자가 된다.
셋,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넷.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애로 굳게 단결한다.
좋습니다.
이걸 말만 했는데 약간 딱 이렇게 뭔가 단결이 되는 그런 느낌.
그쵸, 이게 이제 딱 2등병에서 1병 사이 버전이에요.
말투가 달라요?
자, 복무 신조.
우리의 결의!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병장.
합격! 관등성명 혹시 아십니까?
롤 강등? 무슨 소리 못합니다.
이병 유키카
2등 유키카 병.
병.
이병 유키카 병.
멈춰! 이 관등성명이라는 게 보통 언제 되냐면
병장 김홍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해요.
이병 김홍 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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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이병 누구 날 맞아요.
손 들어요?
어.
이병 찬양. 아, 순간 놀랐어. 진짜 놀랐어.
늘
이병 찬양. 이병 찬양.
이병 유키카! 입영 유키!
부탁이에요.
넘어갈까?
넘어가 싶습니다.
통신 보안이라고 있습니다.
무전기.
통신.
그쵸?
여보세요?
맞아요, 정답.
<gasps> 여보세요, 나야는 어떻게 말해요? 통신보안 나야.
네?
자, 그럼 전화를 건다.
통신보안?
그 관등성명 돼야 돼요.
통신보안.
이병 전연주 살아계십니까?
통신보안.
저 라면이 먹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니요, 그게 <laughs>
통신보안. 그런 것도 없어요?
흥미로운 세상.
잘 못 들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시리 아니에요? 시리도 군인인가?
네?
잘 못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익히셔야 될 게 있어요.
네.
수신호입니다. 포병들은 손으로 수신호를 세요.
손으로.
네, 근데 이제 군대에서 숫자를 세는 법으로 일단은 한번.
그거는 말할 때 하는 거죠?
네네네네.
하나, 둘, 넷, 다섯, 오, 여섯, 칠,
하나, 둘, 삼, 넷, 다섯, 오, 팔, 구. 이거 아니야?
그리고 9.
0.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laughs>
몇 년, 몇 월, 며칠생이죠?
99년. 이것도 아홉 아홉 년?
네?
아홉
아홉 아홉 년 하나 하나 월 하나 오 일입니다.
맞나요?
오, 맞아요.
근데 쉬워서 제가 해볼게요.
네네.
9 3년 둘월
아, 이거는?
네.
02월 1 6 1.
맞아요.
아니 이거 진짜 귀엽다, 그쵸?
지금까지 세 가지 진행을 해봤어요.
아, 아니요라고 말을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충성을 다해서 대한민국의 역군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병 전연주!
입영 유키카! 입영 유키카!
뭐 하는 거야?
뭐야?
108. 158.
그렇습니다.
네온 곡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온은요.
2, 0, 1, 9,
년,
0, 2, 월, 2, 2, 1에
발매되었습니다. 오늘 여기에 계시는
1, 1, 0, 0, 0
명예 군인분들,
네, 1000명의 군인분들
네온 많이 들어주십시오.
통신보안.